이제 오랜 역사 동안 길게 있었던 만큼 이제 여러 가지 에피소드도 많을 것 같아요. 각자 느꼈을 이제 제일 재밌었다거나 아니면 뭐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혹시?
희진 파머님?
아, 네. 먼저.
아, 지명을 해줘야 되는군요. 네, 알겠습니다.
어, 제가 <laughs>
이모티콘 찾고 있었죠? 알겠습니다.
저는 활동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를 뽑자면 이제 새로운 기술을 뽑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조별로 짜서 포스터와 영상을 기획을 하고 제작을 하는데요. 저는 이 활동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
음,
그때 저희가 아무래도 팜이 다양한 전공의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그 전공을 나타내는 소품을 활용을 해서 PAM을 이거를 약자로 이렇게 만들어서 직접 스튜디오에서 카메라로 찍었었거든요.
음, 만들어서.
그래서
네.
네네.
이걸 제작하면서 23기끼리도 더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24기, 그러니까 후배를 뽑는 그 상황이 너무 즐거웠다.
네. 네, 맞습니다.
어떤 후배들이 들어올까 하는 그런 설레임도 있었고, 어떻게, 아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설레었습니다. 네. 네.
되게 이뻤어요.
<laughs> 네.
저는 그거 보고 이제 들어왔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맞네요.
다음 기수니까.
네.
네, 그 다음 기수.
성공하셨네요.
네, 성공했습니다.
기억을 하네요. 또 그 재밌게 했던 이런 것들을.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40대 집부 활동이 가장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집부는 이제 총 6명으로 구성을 해가지고 동아리를 이끌어가는 이런 활동인데 매주 회의하는 날이 있거든요.
예.
그런 날에는 이제 떠들썩해가지고 조용한 날이 없었어요.
네.
음,
직위는 있는데 수평 구조로서 이제 팜을 위한 아이디어들을 누구나 자유롭게 회의하는 게 되게 좋았어요.
음,
두 명의 시끄러운 유주 언니, 또 인서 언니, 또
네. 실명이 나오네요.
실명 거론해도 되나요?
그렇죠. 그리고 또 지금 캐나다에서 곧 돌아올 왕언니, 성현이 언니, 또 그 사이에서 고통을 되게 많이 받았던 회장 오빠인 동훈이 오빠, 그거를 또 지켜보고 또 재밌어 하던 저랑 막내 지원이가 정말 단란했거든요.
<laughs>
다 이름 다 나오네요.
네, 시너지가 굉장히 잘 맞았어요.
<laughs>
지금도 종종 만나서 함께 놀거든요.
예, 좋네요.
음,
이제 팜에 들어와가지고 집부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꼭 한번 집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네.
집행부 활동이 너무
네.
재밌었다.
재밌었다.
재밌었어요.
그래서 후배들에게 적극 추천해주고 싶다.
네.
집행부는 보통 6명이 최대인가요?
네, 6명이 최대예요.
경쟁률도 장난 아니겠는데요?
그건 보통 이제 회장직이 뽑히면 회장 분이 이제 나머지 직위를, 네, 그런 식으로.
네. 지명을 하나요? 아,
다 회장 라인.
그렇죠. 잘 보여야 돼요.
잠시만, 아까 전에 못 들은 것 같은데 총 인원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총 인원이요?
네, 팜.
지금 현재 총 인원은 지금 25기, 26기 이렇게 있는데 25기 10명, 그리고 26기 27명, 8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거의 50명이라고 치고, 거기서 6명이 집행부.
네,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